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오늘은 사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창한 바둑TV가 요즘에 사활 문제도 하고 있어요. 네, 사활 문제를 풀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잠깐 잠깐의 휴식 시간에 푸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 귀에서 보시면요. 이렇게 보통 잡으러 간다라고 했을 때 단수 치는 게 일반적으로 생각이 들잖아요. 단수 치면 이어서, 네, 마음이 급하지만은 잡으러 간다고 하더라도 집을 내서 단수 치면은 먹어서, 네, 안 됩니다, 이거는. 그러면 여기서는, 네, 이렇게 급하게 들어가는 것도 집을 내서 안 됩니다. 그러면은 단수를 쳐도 이어서 단수 치면 먹어서 두 집이 확실하게 되죠. 그럼 여기서도 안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는 정말 또 마음이 급해서 먹여치고 따먹을 때 단수 치면 여기서 이렇게 두 집을 내서 패가 되면 성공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패는 정답이 아닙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여기서는, 네, 마지막 한 수 옆으로 붙여서 잡으러 가는 한 수입니다. 네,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그러면은 집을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굉장히 좋은 수가 있죠. 우리 먹여치는 겁니다. 먹여친다라는 거는 상대방 모양을 뚱뚱하게 한다는 건데, 먹여쳐서, 네, 상대방은 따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때 단수를 치게 되면 이 집이, 네, 옥집이 되기 때문에 백이 한 집밖에 안 났기 때문에 죽어 있는 모양이죠. 네, 그러면 여기서는 백이 이렇게 있는다고 하면 이렇게 따먹히는 순간, 네, 바둑이 다, 바둑알을 다 잡혀 먹기 때문에 안 되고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두는 것도 단수를 치면 안 되는 모양입니다. 그럼 여기서도 또 이렇게 두는 것도 이렇게 두면은 안 되는 거고요. 그럼 여기서 똑같습니다. 이렇게 두는 것도 단수 쳐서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 한 수를 꼭 기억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하시겠습니다. 네, 우리 네, 사활 문제는 여기까지 하시고 이제는 대국을 통해서, 네, 어우, 아, 왜 이렇게 화점을 안 두시고 이렇게 중앙 먼저 두시는지.
대국을 시작합니다.
네, 네, 싸움 신청하면은 이어서 두겠습니다. 이거는 thank you. 백이 너무 잘 됐습니다. 와, 완전 싸움파네요, 싸움파. 네, 이거는 뭐 이상합니다. 네, 아무 수도 아니에요. 네, 이 수도 완전 대악수. 네, 그래서 이렇게 두 칸 벌릴 자리를 마련하겠습니다. 날짜. 짭짤하게 귀를 다 차지했죠? 네, 3기생입니다. 3기생.
네, 뭔 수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유, 뭔 수입니까? 네, 키워서 죽이고, 붙이는 수까지. 네. <laughs> 도대체 뭔 수인지 모르겠어요. 두면은, 나를 짜. 제끼고. 와, 진짜 오랜만에 나온다, 이 모양. 야, 진짜 옛날에는, 예, 제가 프로 공부할 때는 이런 바둑을 엄청 많이 뒀었는데요. 야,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대박입니다. 어디까지 밀 거예요? 네, 여러분, 싸우지 않고 간단하게 이기는 방법으로 가겠습니다. 기분만 내고 있어요, 그건. 네, 기분만 내다 끝납니다. 나 끊으면 어떻게 되죠? 수가 있나요? 뭔 수죠? <laughs> 뭔 수죠? 먹었을 때 이렇게 단수치기를 원했었나요? 네, 여러분 여기서 이제 2단은 네, 2단과 3단의 대국. 네, 다음 수는 안 되죠. 먹고. 네, 별로 좋지 않은 수들입니다. 네, 우리 한창한 바둑TV 많이 사랑해주시고 앞으로 좋은 바둑들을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을 또 차지하고요. 집으로 저는 집 차지가 너무 좋아요. 네, 상대방 모양대로 한번 살아볼까요? 한번 살아보기? <laughs> 이렇게나 돌이 많은데, 네, 한번 살아보기 하겠습니다. 벌써 살았어요, 여러분.
오히려 상대방이 살려고 그래요, 지금. 이거는 아니죠. 이건 아니에요. 오히려 잡고 살았어요. 이 두 점이나 요 두 점을 잡고 살았어요. 이건 아니잖아요. 그래도. 네, 이으면 먹어서. 네, 안 되죠. 우리 한창한 바둑TV 많이 사랑해주시고, 네, 지금 많이 이기고 있습니다. 네. 싸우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비결, 바둑 공부를 많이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네, 이 수를 또 왜 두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네, 무슨 이유로 두실까요? 이유가 있나요? 어떤 이유가 있죠? 둘 때 꼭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뭐 돌려친다고 좋은 건가요? 먹여치기 한다고 좋은 건가요? 여기서 뭔 수가 있죠? 먹으면은 두는 것마다 지금 다 이상해요. 두는 수마다. 이렇게 두면 안 됩니다, 여러분. 네, 여기 보니까 허영호 구단 대 원성진 구단. 와, 1980년생들의, 정확히 허영호 구단은 86년생, 원성진 구단은 85년생, 84년생인가요? 네. 그분들의 대결은 제가 어렸을 때 바둑 공부했을 때 맨날 기보 놓으면서 공부했던 바둑들이에요. 잘 두시는 프로기사분들이시죠. 네. 바둑 잘 두는 사람들은 하여튼 대단해요. 이렇게 프로 구단까지 되는 게 참, 저도 옛날에 그 바람이었었는데 저는 프로 구단이 안 됐네요. 프로 구단 되면 참 좋을 거라 생각했었는데, 네. 열심히 했었어야 되는데 열심히 안 했네요, 저는 공부를. 네, 이것도 안 되는 수만 지금 두고 계십니다. 네. 얼른 허영호 구단 대 원성진 구단의 바둑을 제가 해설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네, 지금 2단이 지금 너무 화가 났어요. 지금 저한테 두면서. 아, 이런 짭짤함을. 네, 여러분 승리했습니다. 우리 한창한 바둑TV 화이팅! 아, 우리 한창한 바둑TV랑 많이 두면 실력은 좋아지실 거예요. 이미 져서 좀 기분은 안 좋겠지만은. 네, 우리 한창한 바둑TV 많이 사랑해주시고, 네, 이젠 프로바둑을 한번 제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신민준 대 이창석. 와, 신민준 대 이창석. 아, 지금 이거 승부 예측이네요. 이거는 사연 승부 예측. 그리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게 없네요. 그러면 이창호 대 김승구 한번 해볼까요? 와, 김승구 선수가 이겼어요. 이창호 구단은 바둑의 거의 저희 우상 같은 존재였었죠. 바둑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근데 한번 이창호 구단의 바둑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창호 구단은 두터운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엄청 침착한 바둑이죠. 네, 굉장히 이수도 오랜만에 나왔어요. 네, 대박입니다. 네, 요렇게. 네, 보통은 여기서 이렇게 막으라고 보통 많이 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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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이렇게 뒀을 때 이 자리를 막으라고 하는데요. 실전은 이렇게 벌렸네요. 근데 여기서도 보통은 이렇게 밀어 올려서 둔다라고 해서 이거를 좀 갈라서 공격을 하는 것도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일단 집을 벌렸네요. 근데 이 자리가 너무 두터워요. 이 교환이 백이 이득 아닌가요? 네, 저는 이 자리를 먹고 싶었는데. 네, 두터워서 근데 이렇게 싸움을 시작했는데, 뭔가요 이거? 이거 두고, 축인데 이렇게 뒀나요? 이걸 하나 지키고 싶어가지고, 이걸 안 지키면, 이걸 안 두면 백한테 다음에 이걸 당한다 이거예요. 마늘 못 두고 나올 때 이거 두고 이거 두고 쉽게 이어서 두면 되는데, 그래도 좀 기분 나빴나요? 이창호 구단이 이렇게 두는 거는 이거 하나 또 선수를 할 수 있다 이거라 생각하는데 발바닥 둔 거라고 할 수 있지만, 네, 이게 타겟 야, 이창호 구단답지 않게, 예, 두터움을 좀 많이 내줬네요. 네, 두텁게 이창호 구단. 네, 백은 실리를 차지하고 있죠. 네, 흑은 계속 여기 두고 있는데 백은 이제는 요건 나중에 이건 버려도 된다는 거예요. 들여다볼 때 그냥 마늘 못 둬도 별 수가 없고, 만약 이어도 그닥 좋은 수가 없다라는 판단인 것 같은데요. 네, 김승구 선수가 조금 이러한 강점이 있었군요. 네, 과연 어떻게 될까? 여기 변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네, 귀를 잡았지만 중앙을 잡고, 네, 중앙을 잡았습니다. 들어가고, 네, 끊으면은 단수 치고 막힘 당하는 게 아팠죠. 네, 일단 그래서 이 한 점을 주고 여기 공격하는 방향으로 갔습니다. 네, 굉장히 날카로워요. 예, 실리, 야, 실리 짭짤. 네, 챙기고 여기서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또 이어주게 되면은 좀 그렇다 이거죠. 근데 이었으면, 보통 이 자리를 이었으면 여기까지 당하는 것 때문에 아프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일단적으로는 살아가는 모양이 됐고 잡으러 갔지만, 네, 살고, 엄청난 변화가 있었네요. 너가 죽냐 내가 죽냐 싸움입니다 지금. 네. 근데 백이 지금 중간에 집을 차지한 데가 많아서 백이 집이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요거랑 여기가 되게 큰 것 같아요. 네. 김승구 선수가 전투가 강하네요. 보니까 지난번에 원성진 선수랑 둘 때는 저는 왜 이렇게 바둑을 밍밍하게 두지 라고 생각했었는데, 이러한 장점이 있었어요. 네. 잘 두네요. 네, 여기까지. 네, 백이 많이 이긴 것 같아요. 보면은 이창호 구단이 너무 힘을 아꼈어요. 전 여기서 그래도 이 자리는 무조건 하고 나와서 두텁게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자리가 너무 아팠어요. 여기 차지하는 거는 그닥 좋지 않았어요. 그렇네요. 이창호 구단이 이제 75년생이니까, 이제 나이가 많으시죠. 예. 제가 어렸을 때는 참 이창호 구단 바둑을 맨날 보고, 어떻게 하면 이렇게 둘 수 있을까, 끝내기의 달인이다, 끝내기의 신이다, 그런 얘기가 많았었는데, 지금 세월이 많이 지났습니다. 네, 우리 이창호 구단과 김승구 초단의 바둑을 보셨는데 앞으로 김승구 초단 많이 응원하고, 이창호 구단이랑 호선해줘서 이겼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모든 바둑인들의 한번 그냥 도 보는 것도 영광인데 이렇게 둔다라는 것도 이겼다라는 게 호선에 굉장히 대단한 거죠. 우리 앞으로 바둑팬 여러분들도 열심히 공부하시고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